쌀미음 만들기. 준비물: 보관용기 3개, 냄비, 계량 저울, 쌀가루, 스파츌라, 물이 필요합니다. 저는 180일부터 소고기를 시작할 예정이라서 170일부터 이유식을 시작하기로 정했습니다. 초기 2주 동안은 쌀가루로 쌀미음을 만들 예정이고 이후는 쌀을 갈아서 입자를 높여 만드는 방식을 할 예정입니다. 쌀가루 사용은 쌀을 불리거나 갈지 않아 시간과 번거로움이 없는 것이 장점입니다. 계량 저울에 컵을 올리고 0점을 맞춘 후 물 320g이 되도록 물을 부어줍니다. 계량 저울에 컵을 올리고 0점을 맞춘 후 쌀가루 20g을 부어줍니다. 저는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이트인 두레생협에서 쌀가루를 구매하였습니다. 냄비에 차가운 물 320ml를 부어주세요. 차가운 물을 사용해야 쌀가루가 더 잘 풀어진다고 합니다. 찬물에 쌀가루 20g을 넣어주세요. 덩어리가 없도록 스파츌라를 이용해 잘 풀어줍니다. 센 불에서 1분 30초, 2분 정도 끓으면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끓어오릅니다. 이때 불을 줄여 약불에서 3분 30초에서 4분 30초 정도 더 저어가며 끓여주면 됩니다. 조금 식힌 후에 60ml를 3회분 이유식 용기에 소분합니다. 오트밀 미음 만들기. 처음에는 부담스러울까봐 쌀가루 50대 오트밀 50으로 만들었어요. 먼저 쌀가루 15g을 측정합니다.
그릇을 올리고 0점을 맞춘 후 오트밀 15g만큼을 부어줍니다. 제가 사용한 오트밀은 플라반 퀵 롤드 오트밀이고 내부에 스푼도 들어 있었습니다. 한 스푼에 대략 15에서 16g 정도 나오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쌀 대신 사용하고 오트밀엔 칼슘, 철분, 마그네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물 360ml를 계량해줍니다. 이 중에 100ml 정도를 오트밀과 섞어 믹서기에 갈 예정입니다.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집에 있는 큰 믹서기로 했더니 내용물이 많이 튀고 세척이 힘들어 작은 믹서기를 하나 구매할 예정입니다. 냄비에 나머지 찬물 260ml를 붓고 쌀가루 15g을 넣어서 잘 풀어줍니다. 쌀가루를 푼 냄비에 믹서기에 간 오트밀도 넣어줍니다. 센 불에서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끓으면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끓어오릅니다. 이때 불을 줄여 약불에서 3분 30초에서 4분 30초 정도 더 저어가며 끓여주면 됩니다. 오트밀은 거친 감이 있어 체망에 2회분은 걸러주고 1회는 그냥 줘볼 예정입니다. 조금 식힌 후에 60ml를 3회분 이유식 용기에 소분합니다. 오트밀 세 번째는 체망에 거르지 않아 네임택으로 표시를 해 주었습니다. 다음 주 식단에는 애호박과 소고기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